십오일날 월급 십오, 십오, 백십만 원 대줄 테니까 십오일날 백십만 원 대줄 테니까 챙겨와. 그 전화 안 해도 돼. 전화 안 해도 돼. 네가 알아서 해. 그거는 네가 알아서 보는 거 해, 임마. 이제 선방 그, 막, 가스마이 하고 끝이야. 집 챙겨가지고 가. 집 가, 가서 해. 그래서 그, 가.
야들끼리 자꾸 뭐 오라가라 막 그 저끼리 그러는 모양이지, 그자? 어? 오늘 고기 양이 전체적으로 없답니다. 음, 뭐 중개인들이 고기 없다 그러면 그, 그건 고기 없는 건 건데 뭐 한 오십 개 그거야 안 오겠나 이래 싶은데. 평상시 되면 이 배가 참 일찍 들어오는데 고기 양이 없으니까 최대한도로 바다에서 해가 들어왔네요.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. 고기 좀 실었나?
없다.
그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.
되는 대로 해야지. 아.
바다가 주는 대로 받아갈 일이, 일이지 뭐.
정 사장하고 니하고 그, 그 나이, 나이가 누가 많노? 비슷하나?
내보다 많을걸요.
오십 서 일하더라.
다섯 살 많죠.
다섯 살 많다고.
여섯 살 많네.
정 사장이.
아, 여섯 살 많.
정 사장도 억수 젊어 보인다, 이거. 그래서 내, 내, 내한테 가라는 기라. 억수로 젊어 보여. 그, 저,
이 가재미 장사는 힘든 건 없어요.
그래도 선천적으로 젊어 보이는 사람이 있다니까.
아, 맞아요.
자네 얘기한다, 자네 얘기, 정 사장. 젊어 보여. 엄청나게 젊어 보인다, 이거. 그런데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그자, 나이가 되면 그자, 또 팍 늙어 보인대. 나도 그랬거든. 억수로 젊어 보인다 했거든, 젊을 때부터. 예비군 훈련 가면은 아마 주민등록 확인하고 이래, 이럴 정도로 젊어 보이는데, 나이가 어느 정도 딱 되니까 확 늙더라고.
그쵸, 예. 아, 고기 없고. 아, 네.
물차는 씨, 고기는 몇 소쿠리 안 되지 싶은데 물차는 막 서너 대 지금 대기하고 <laughs> 있는데, 아니 한 소쿠리에서 가, 가져, 가져갈라. 거기라도 가가야지 우리한단 말이고. 장사 되든 안 되든 그걸 떠나서 횟집, 횟집에 물건을 대줘야 될까, 이가.
어, 네.
대원을 좀 잡았나, 왜 이래요? 다가
완동.
한 통 있네.
다섯 개 나와요. 내 얼마죠?
한 통 있네, 뭐.
한통 있어, 한 통 남았다. 다섯 개 나오겠다.
오분 달에 참 많이 쉰다, 많이 쉬, 진짜. 참. 뭐, 내일부터 또 되니 안 되니 계산대. 오분 달에 한 열흘 작업 되겠나, 경호야.
어, 내가 어이야, 같이 가.
어차피, 할게. 전화해도 뭐, 씨발, 기본급인데, 님, 씨발.
보름은 그래도 해야지.
그러니까, 날씨가 이러니까. 배는 할락하지. 작업 할락하지. 선장들은 무조건 작업 할락한다. 날씨가 이러니까. 어민들 목숨이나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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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개인들 목숨은 다 하늘에 달려가 있는 기다. 뭐, 뭐. 작업해라고, 막, 막, 바람이 없으면 작업하는 기고.
오라이. 오라이.
다 끌었는가 봐. 한 소곤이 오겠다, 잉.
아, 어.
니 저건 몽땅 가가면 되겠다. 몇 마리 안 되지?
아.
아이고, 그래도 한 소곤이 넘네.
어, 전체적으로 고기가 없습니다. 양이. 그래도 뭐 바다가 주는, 주는 선물이 그랬는데 뭐 이러다가 또 고기가 많이 남으면은 막 저번처럼 폭탄 고기가 나오고 이렇습니다.
뭐라? 육 번 아니라 이 번. 오십, 오십오, 육십오.
가재미가 아예, 아예 없어요.
어.
가스 왜 실으려고 왔는겨? 가스 실으려고, 가스 실으려고 온 건 아니겠지 아마 설마.
오성 십오, 포항 십, 나머지 바다.
저 충청도는 충청도대로 얼마 또 땡기려고 해요. 그 외국아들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골치 아프다. 요. 태국, 태국 아들 이런 아들은 막 마약 거직 막 들어가 막, 막 들고 들어가 막. 불법 체류자, 체류자들 때문에 큰일이에요, 큰일. 없으면 안 되고.
그래.
안 가be. 있어도 고기 잡으러 가야 되고 없어도 고기 잡으러 가야 되고. 한 통 남았는가 봐.
여섯 개 같아요. 열 개 갔어요.
여섯 개.
여섯 개 맞다. 번호, 번호, 번호 딱 들이대면 몇 개가 딱, 딱 나온다, 이거.
세 개 나온다.
잘하면 백 개 나오겠다요.
괜찮아요. 한 쪽이 벌써 한 쪽이. 정수에서 쓰겠지 뭐.
한쪽 자, 한 소고리 나오나? 한 개, 두 개, 아야, 두 개 나왔다.
한, 한 개당 한, 한 골, 한 구멍당 세 개씩 나오겠는데요.
아이, 신경밀러. 아이, 대표가 아, 맞게. 맞아, 예. 신경밀러 백 개
아,
그래.
구십 개. 요거 나오면 구십 개.
요거 여덟 개잖아. 오예, 내가 나온다.
여덟 개, 여덟 개인가.
그래.
사장님까지 나와도. <laughs> 아이고, 자, 잘하면 나오겠다.
그래서 고리 안 되겠네. 아.
한 소고리 안 되겠다.
아니, 신경밀러.
칠, 칠에
백이십 개 잡았거든. 마산하고 사이마 둘이 떴어. 마산이 저 저 저 저 서울 가고 아까 붙었고. 사임은 저 저 저 저 저 사십 개가 백이십 개 잡았거든.
너무하네. 괜찮게요.
마산도 팔십 개 떴다는데.
전체적으로 오늘 고기 양이 없네요. 영상 찍으러 온 게 아닌데 아는 배가 들어왔길래 한번 찍어 봤습니다. 화로차 한 세 대가 왔는데 고기 백 개가 안 됩니다. 또 한 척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